안녕하세요 최고의 만찬 내일부터 다시 촬영을 시작합니다 그러기 앞서서 막간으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어, 오늘의 음식은 파스타 토마토 파스타인데 욕심이 많아서 닭가슴살도 넣고 토마토도 넣고 스팸도 넣고 샐러드는 그냥 그냥 데코레이션 일단 모르겠어요 이것도 안 넣을 수도 있어 지금 뭐세팅하나를귀 아, 귀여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지 내일부터, <laughs> 내일또 촬영할 건데, 뭐 먹을지 이따가, 한번, 스토리에 올려보려. <laughs> 춤추는 거랑 먹는 게 제일 편하다. <laughs> 다이어트를 위한 닭가슴살. 다이어트 음식. 커불 어, 편하다. 야채 더 넣는 거 보이시죠? 그쵸 그렇죠. 다이어트 하려고 산 샐러드를 이렇게 먹으니까 이것도 다이어트 음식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매주 금요일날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 어, 매주 금요일 함께 촬영이 가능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제가 맛있는 밥을 제공해 드리고, 맛있게 먹으면서 즐거운 대화 하면 됩니다. 음. 그냥 룰을 못뭔 개소리야! <웃음> <웃음> Thank <laughs> you.